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은 6% 수익을 냈고요. 네, 월요일날 3% 수익 내고, 화요일날 6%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네, 계속해서 꾸준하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우리 회원님들 좀 일주일 동안 또 꾸준하게 수익 내서 가족들이랑 또 회식도 하고 또 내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취미, 자전거를 타기도 하고 또 이렇게 바닷가에 놀러 가기도 하고 여자친구도 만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삶의 여유를 이렇게 되찾아 드리려고 옆집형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고요. 종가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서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 네, 요즘에는 이제 장 초반에 종목을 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장중에도 드리지만은 장 초반에 종목 많이 드리고 있고요. 될 수 있으면은 가장 고르고 골라서 가장 좋은 종목을 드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단타를 많이 치시는데요. 그죠? 단타도 이렇게 돌파 매매든 어떤 매매든 이렇게 단타를 치다 보면은 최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좋은 종목을 고르게 되면은, 그죠? 단타를 치다가 내가 물려도 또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단타를 치더라도 좋은 종목에서 단타를 치게 되면은 또 본전이나 아니면 또 수익으로 좀 빠져나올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옆집형은 이제 한 달씩 하고 있어요. 한 달씩 하고 있고 또 회비도 싸요. 한 달씩 하고 회비도 싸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양봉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제 옆집형이, 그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 말고 파월이 또 금리 인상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뚝 떨어졌어요. 뚝 떨어졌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옆집형이, 그죠? 뭐라 그랬어요? 하락하기보다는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랬어요. 그죠? 왜? 계속해서 하락할 이유가 없다 그랬어요. 금리 인상하는 거 다 알고 있었잖아요, 우리가. 그죠? 미리 한 달 전부터 알고 있었잖아요. 아, 또 9월 달에는 또 빅 스텝 또 한번 하겠다. 그죠? 뭐 또 8월 달에도 뭐 big step 아니면 또 자이언트 스텝 둘 중에 하나 하겠다라고 다 알고 있었던 거고, 경기 침체야. 지금이 경기 침체니까 뭐 더 말해서 뭐 합니까? 그죠? 이미 다 알고 있는 거를 이제 그 사람 입을 통해서 얘기를 들었을 뿐인데 갑자기 이렇게 하락시킨다? 그죠? 이렇게 하락시킬 이유가 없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락시키니까 이거는 개미 주식 떨어먹으려고 하는 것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개미 주식 떨어먹으려고 슬슬 지들이 작업을 거는 거예요. 그죠? 개미 주식 떨어먹으려고 슬슬 작업을 거는 것이다. 그래 이제 이 정도까지 하락시켰으면은 많이 하락시켰다고 보고 이제 좀 반등을 좀 시도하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반등을 좀 이렇게 하지 않겠냐라고, 네, 어제 그렇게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을 했죠. 네, 지금 흐름은 좋고 흐름은 좋은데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거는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반등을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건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면 주가는 하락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하락으로 내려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조심을 해야 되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를 뚫어야 돼. 반드시 뚫어야 된다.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가지 못하면은, 그죠? 박스권으로 끌고 가든지 아니면 하락밖에 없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를 내가 뚫고 올라가지 못한다 그러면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박스권으로 끌고 가야 된다라는 거. 박스권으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스권으로 끌고 가면서 또 이런 저항대를 슬그머니 뚫고 올라가는 거죠. 이런 방식하고 아니면은 한 번에 위로 뚫고 올라가던가 이런 식으로 뚫고 올라가던가 아니면은 오늘만 살짝 반등하고 다시 내일 이런 식으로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대신정보통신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스가 또 6천억 투자 유치했다는 이런 소식들로 인해서 지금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래서 떨어졌는데 또 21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도 한번 해주고, 그죠? 반등 한번 해줬죠? 그리고 살짝 조정이 나왔는데 양봉 조정, 그리고 또 상승, 그죠? 지금 흐름은 좋아요. 흐름은 좋은데 바로 위에 121선 저항대가 좀 존재를 하잖아요. 그죠? 존재를 하니까 요거를 돌파할 수 있냐 없냐. 만약에 돌파한다면은 더 상승이 가능합니다. 더 상승이 가능하고 여기까지도 최대 1,500원까지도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고, 하지만은 이제 여기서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만약 못 뚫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밑으로 하락을 하겠죠. 아무래도 밑으로 하락하게 되는데 웬만하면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이렇게 벌써 매물을 한 번, 두 번 소화를 했기 때문에 거래량만 좀 붙어주면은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지금 양봉으로 이렇게 모습이 좀 돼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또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면 다시 하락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요 밑으로 더 안 떨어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떨어질 거였으면 벌써 이렇게 되지 않았겠어요? 근데 양봉으로 지금 망치 형태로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살짝 올라가면서 우상향을 좀 그리고 있었는데, 그죠? 우상향을 그리고 있었는데, 이 저항대, 이 60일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다시 또 꼬꾸라지고, 그래서 다시 또 반등을 좀 하려고 하는데, 그럼 여기서 계속해서 지금 이 60일선에 저항대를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올라가려다 부딪히고 떨어지고, 올라가려다 부딪히고 떨어지고, 그럼 여기서는 만약에 반등을 하게 된다면은 이 60일선을 강하게 좀 뚫고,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강하게 좀 뚫고 나간다면은 다시 삼성전자가 살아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이제 이런 박스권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그죠? 이 박스권을 이탈해 버렸어요. 이탈해 버리면서 추세가 하향으로 꺾였잖아요. 그죠? 하향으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반등으로 올라오는지 그런 걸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로지시스, 디지털 키오스크 테마 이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크게 한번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줄줄줄줄 좀 빠지죠. 빠지는데 가만히 보면은 이 양봉의 시가로 이렇게 보면은, 그죠? 살짝 여기서 빠졌다가, 살짝 빠졌다가 다시 펑 하고 튀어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튀어 올라왔다 점인데, 일단 모습은 좋아요. 모습은 좋은데 한 300억씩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300억씩 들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또 강하게 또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여기 요 밑으로만 이탈을 하지 않으면은 상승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죠? 지금까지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지금까지 한 번도 이탈을 안 해. 여기 딱 한 번 이탈했죠. 여기서 딱. 그죠? 한 번 이탈을 했는데 바로 튀어 올라왔죠. 그죠? 네, 이런 거 봤을 때 다음 날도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네, EM 플러스. EM 플러스는 항상 이렇게 차트의 모습은 여기서 봤을 때는 이 모습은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 여기까지 상승했다가 빠지고 또 여기까지 상승했다 빠지고 하면서 매물 소화를 싹싹싹 해주니까 또 다음날도 이렇게 상승 가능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은 이 종목은 계속해서 빠지는 종목이에요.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한다고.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을 만약에 여기서 좋아 보인다 그래서 들어갔다가 어떻게, 여기 좋아 보인다고 들어갔다가 물리면은, 그죠? 물렸다가는 또 엄청난 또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 그죠? 이거 <clears throat> 뭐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또 뭐 270억에서 550억으로 좀 바뀌었지만은, 근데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적자죠. 그죠? 또 세전 계속 사업이익도 적자, 당기순이익도 적자, 다 새빨개, 다 새빨개 <laughs> 이런 건, 그죠? 이런 거는 매수했다간 큰일 나죠. 아무리 이제 뭐 다음날 상승할 것 같이 좋아 보여도 이렇게 계속해서 새빨간 이런 회사는 매수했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EM 플러스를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네, 한탑. 한탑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한번 상승하고 또 상승하고 쭉 빠졌다가 이제 다시 또 유턴으로 돌아서 좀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 사료 테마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사료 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곡물 가격이 상승한다 그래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라 그랬어요? 제가 그 다음에도 연타로 쳐줄 수 있는 그런 뉴스들이 나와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곡물 가격이 상승하는 건 알겠는데 계속해서 뭔가 뉴스가 나와줘야지. 근데 뉴스가 안 나와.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랬어? 주가는 상승하다 말고 빠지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빠지고 나면 어떻게 돼? 나는 최고점에 물려 있는데 상승은 없고 뭐 뉴스도 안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주가는 자연스럽게 하방향으로 흘러서 내려갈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뭐 아직까지 끝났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상승 조정, 그리고 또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을 했어요. 반등을 했다가 요 11선에서 이제 결정을 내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이제 쭉 이탈을 안 했던 부분이에요. 여기서 지지를 쭉 받고 있다가, 그죠? 지지를 쭉 받고 있다가 11선을 이제 뭐 이탈하냐 안 하냐, 그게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만약에 이렇게 이탈한다 그러면 요거는 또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또 뭐 이런 곡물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 또 반등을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이제 요런 11선에서 또 좋은 뉴스가 나오면은 여기서 또 반등할 수도 있는 거고, 그치만은 이제 곡물 쪽은 그렇게 제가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뭐 물론 좋은 뉴스가 나오면 다시 반등은 가능하지만은 지금 이렇게 또 이음봉으로 이렇게 빠져서 그렇게 상태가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아이텍. 오늘 또 이렇게 큰 상승이 좀 나왔는데, 뭐 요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계속 밑으로 하락을 하죠. 밑으로 계속 하락했다가 오늘 좀 큰 거래량이 좀 터졌어요. 뭐 2차전지나 이런 디스플레이 제조 또는 이제 뭐 전기차 관련 호재 이런 걸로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밑바닥에서 이제 좀 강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세를 좀 타고 있는데, 네, 뭐 돈도 한 290억 정도 들어왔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근데 뭐 그렇게 좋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렇게 좋다라고는 할 수 없는데 모습은 좋다. 차트의 모습은 좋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계속 하락하면서 121선이 내려오잖아요. 그죠? 계속 하락하면서 내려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을 하더라도 뭐 하루 정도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있어 보이지만은 계속 들고 갈 정도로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죠? 네, 대모, 정부 미 IRA 대응, 캐나다 핵심 광물질 확보 논의. 좀 이런 광물 같은 게 지금 굉장히 지금 중요하잖아요. 그죠? 뭐 리튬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이런 뭐 소재를 또 누가 많이 이렇게 좀 가지고 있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밑에서 이렇게 또 박스권을 그리다가 뛰쳐올라 거래량 터지면서 뛰쳐 올라오고, 모습은 좋아요. 모습은 좋은데 이 너무 하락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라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서 크게 한번 터져서 올라갔잖아요. 그죠? 터져서 올라갔는데 뚝 떨어졌어요. 여기서 뚝 떨어지고 <laughs> 이제 121선까지 좀 지지가 안 되고 다시 좀 흘러내리는 상황인데, 네, 앞으로 뭐 좀 좋아질 가능성이 저는 좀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이제 좀 유턴으로 해서 올라가려고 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유턴을 해서 올라가려고 하는 부분. 네, 뭐 너무 좀 하락을 한 느낌은 있지만은 이런 뭐 건설 장비 이런 쪽은 이제 앞으로 좀 뭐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잖아요. 그죠? 뭐 정부에서도 또 뭐 250만 원 가고 알파 뭐 이런 것 또 공급을 하겠다 그런 뉴스도 있고, 또 우크라이나 재건하는데 꼭 건설기계 필요하니까, 그죠? 앞으로도 좋아질 가능성도 있고. 네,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아주 뭐 차트의 모습은 아주 좋네요. 그죠? 또 121선 빡 뚫고 올라가서 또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저는 좀 좋게 보이고, 뭐 또 이런 중국 인프라 투자 기대감 뭐 이런 뉴스도 있고, 지금 좀 조정을 받는 걸로 보이고요. 이 좀 이렇게 부분 줄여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또 이런 부분들이죠. 이런 부분들 볼 수 있겠고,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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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라인, 그죠? 또 반등을 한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반등을 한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고 또 지지라인까지 내려오면은 또 이렇게 반등이 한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네, 뭐 지금 조정을 좀 받고는 있지만은 거래대금도 크게 들어가고 또 상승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렇게 좀 조정받다가, 그죠? 이런 식으로 상승할 수 있는.